럭카 안녕하세요, 럭버트입니다. 자, 오늘 바운티 유저 맵이 공개됐는데 이거는 참고로 지면 트로피가 깎이고 이기면 트로피 오르는 겁니다. 자, 맵이 영어로 되어 있는 제가 한국어로 설명하면 3개의 배입니다. 그래서 살아남는 거예요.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 가진 분이 만드셨죠. 자, 오늘 저를 도와주실 이가랑 에너님 오셨고요. 세 판 정도 뛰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콜레트 스타파워를 얻었기 때문에 한번 써보려고 제가 콜레트 골랐어요. 난 콜레트 에이스팔 2불기도 하고 뭐 그런 거지. 저 먹고 일단 한번, 아이고야 씨. 야, 제시가 저렇게 했어요? 아, 제시 저렇게 했어요 진짜? 오, 잠깐만. 콜레트, 여기 콜레트가 아닌가? 콜레트 아닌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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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씨. 야, 뭐야, 이건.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오, 잠깐만. 오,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준비하고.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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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Headshot.
잡아버리고. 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커야. 오케이. 오, 야. 오. 죽어. 죽였네. 오, 야. 잠깐만, 야, 잠깐. 야, 개판인데, 이거? 아니, 배 안에서 지금, 개판 일어나고 있어. 아이고, 야, 잘못했다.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쟤 죽였는데? 어이. 와, 씨. 잠깐만. 아. 네, 콜레트는 에이스판 일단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이건 아니다. 아, 그럼 나도 대시를 한번 써보자. 제가 두 번째까지 있거든요? 이걸로 한번 수비를 한번 제대로 해보겠어.
자, 두 번째 판. 오, 잠깐만. 와, 잠깐. 뭔데? 뭔데, 이거? 오. 야. 개반데? 이건 에바지? 야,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거 어디가. 야, 저거 어떻게 이기냐?
가라 몬스터볼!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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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뭔데? 오케이. 그래도 했고. 날라올 텐데? 날라오지? 자, 저기 터렛 꺼놔.
안녕하세요!
터렛에다가, 치고.
가라 몬스터볼!
<laughs> 내 터렛 해놓으니까 괜찮네. 아, 좋아. 그리고, <laughs>
가라 몬스터볼!
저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아, 잠깐만. 오, 와. 오, 이겼어, 이겼어. 야.
와우.
자, 잘했습니다. 자, 막판. 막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야, 확실히 팀원들이 잘하시네. 자, 이번 여기로. 어이구, 뭐, 오이, 오, 아깝다.
가라 몬스터볼!
오케이, 털 잡아주고. 아, 여기 팀에 또 한 명 하나 이거. 잠깐만. 자, 가자, 가자, 터렛. 가자! <laughs> 야, 폭딜 미쳤다, 진짜.
가라 몬스터볼!
우리 터렛도 보상해주고. 무한이네, 이거. 터렛 무한.
And his name is John C.
오, 야, 개판이다, 이거 진짜. 아, 오케이. 와, 전체적인 개판이다.
가라, 몬스터볼!
오, 오케이. 시드, 시드 죽었죠. 야, 이거 탱이도 좋겠다, 여기.
가라, 몬스터볼!
이 맵 하시면 TC도 좋고, 터렛 캐쳐 있는 걸 쓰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좋네. 제시 너무 좋은데? 오케이. 이거 제자 유튜버가 됐다. 자, 이렇게 바운티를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야, 역시 이 맵 아주 좋네. 약간 개판이긴 한데 여기서는 터렛 있는 애를 쓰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봐요. 럭바.